안녕하세요. 브라질 손정수입니다. 브라질 사업에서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이걸 주제로 삼아 여러분에게 제 경험을 공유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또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넓디 넓은 브라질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이 그냥 뭐든지 하나 갖다 놓으면요, 그냥 바다에 뭐 하나 던진 것과 같이 금방 흐지부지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사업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서 만들어서 또 이것을 팔고 거기서 일어나는 부수적인 이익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넓, 땅이 넓고 인구가 많고 또 인프라가 또 복잡하다 보면요, 이 모든 걸 쉽게 생각한 것 같이 일, 이, 삼으로 쉽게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내가 많이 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비즈니스를 했다라는 분도 이 브라질 땅이라는 곳에 와서 무릎 꿇기는 참 쉬운 것입니다. 아니 반대로 제가 브라질에서 길고 난다 하더라도 뭐 옆 나라 뭐 볼리비아나 아니면 저 멀리 러시아나 아니면 한국 같은 데 가서 제가 무엇을 한다, 무엇인지 어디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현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의존하고 듣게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내 사업으로 녹아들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을 또 알아듣고 필터링하는 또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제가 먼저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비즈니스라는 것을 한국에서 브라질과 비교했을 때 쉽게 단정해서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것에 대한 오류를 제가 오늘 가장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고 여러 경험이 있지만 어떤 회사가 어떤 결과가 있었다라고 제가 밝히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비율을 들어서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어, 중요 수치나 또 이런 날짜나 이런 것은 제가 다 생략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냥 두루뭉실하게 이렇다라는 것만 개념만 이해하시면은 그렇지 않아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오늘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냥 만 원짜리, 그러니까 십 불이라고 칩시다. 십 불 정도 되는 프라이팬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연간 뭐 수십만 개 만들 수 있고 또 전 세계로 또 많이 팔 수 있고 또 계속해서 공장을 돌리고 이 십 불 정도 되는 프라이팬에 대한 이제 노하우도 많다고 봅시다. 브라질한 시장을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데 문을 두들겨서 현지 바이어나 아니면 현지에서 또 이거 대신 뭐 팔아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 현지에서 이제 이걸 유통할 수 있는 사람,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현지에서 바이어에서는 아, 가격이 얼마입니까? 제품이 좋으니까 그럼 십 불이다 얘기했을 때 이분은 한국에서 내가 십 불짜리를 만들어서 수출하면은 최소한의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 정도 내가 돈이 남겠다. 이것도 사실 함정인 게 아시겠지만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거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이익이 발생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이죠.
어쨌든 그 정도 정도 되는 거니까 그냥 무조건 십 불만 내고 가져가라 라고 했을 때 이 브라질 현지에서 바이어에서는 그런 걸 좀 별로 꺼려하는 이유가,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십, 한국이나 어느 나라에서 십 불 하는 것을 브라질화 시키면, 그러니까 브라질 국내 통관해서 오면요, 보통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통 과정에서 그러니까 들어오는 이제 관세부터 시작을 해서 공업세, 뭐 여러 가지 세금을 다 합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두 배가 됩니다. 결국 한국에서는 십 불에 파는 거를 브라질 바이어는 이십 불을 먼저 내는 겁니다. 세금을 먼저 다 내야 되고요. 또 한국에서 이제 판 물건도 배 타고 오면 한 육십 일 걸리니까 뭐 이래저래 해서 돈을 미리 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내려와서 창고에 다시 보관하고 도매, 소매로 자꾸 이렇게 이전하게 판매하게 되면요, 중간에 세금이 중복이 됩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한데요. 브라질은 한번 수입할 때 뭐 관세는 아니더라도 주마다 또 이제 서비스 비-, 어, 비용이라든가 물품, 어, 이씨엠에스라고 유통세뿐만 아니라 또 여러 사회보장세 이런 세금들이 한 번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수입 절차에서 국내, 국내에서 다시 도매, 도매, 소매 가는 와중에 계속해서 중복이 됩니다. 이해가 안 되죠. 예. 그것을 그 중간 역할 하는 사람이 이익으로 보기 때문에 그 이익에서 사회보장세 또 너의 세금을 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백 원이라는 만약에 세금이 있으면은 전체 세금을 합해서 그러면 몇십 프로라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백 원이라는 거에서 십 퍼센트에 만약에 유통세가 있으면 그 유통세를 얻어서 백십 원입니다. 백십 원에 대한 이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 사회보장세를 따로 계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 것이죠. <laughs> 세금이 많은 겁니다. 어쨌든 이런 과정을 거치고 또 중간한테 수입자는 도매업자한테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마진을 줘야 되고요. 또 뭐 도매업자는 소매자, 어, 소-, 어, 소매하는 사람한테 이십 퍼센트 마진을 줘야 되고, 이것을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 가서는 백 원이라는 돈이, 그러니까 십 불이라는 제품이 소비자한테 갈 때는 사십 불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십 불이라는 것도 엄청 비싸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브라질에서 외국으로 여행 가든가 가는 사람한테 편해서 요만한 것이라도 다 부탁해서 그냥 선물로 갖다 달라는 이유가 이곳에 사면 다 비싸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게, 한국에서 물건을 파신 분은 내가 십 불에 파는데 쟤는 사십 불에 파네? 와, 쟤는 폭리를 얼마나 취하는 거야. 이렇게 오해하기 쉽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러신 분이 많아서 이곳에 와서 열심히 일하시는 한인들의 이 사업을 거의 뺐다시피, 왜 물건 안 준다고 하니까 라고 해서 이제 좀 안 좋은 경우도 많았고요. 이 브라질에서 사업하신 분은 억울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십 원, 십 불이라는 거에 들어와서 사십 불에 팔지만 이 중간에 걸 모든 걸 다 빼고 나면요, 처음에 십 불에 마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돈이 남을까 말까 하는 겁니다. 왜냐? 한 컨테이너 들어와서 판다고 할 때 이걸 그대로 다 누구한테, 소비자한테 파는 것이 아니라 쌓아두고 조금씩 팔고 팔고 팔고, 그런 와중에 창고비, 뭐 물류비, 또 이제 직원, 뭐 여러 가지 부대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한국에서 이 브라질 바이어한테 쟤는 많이 폭리를 취하니까 내가 직접 들어가겠다 라고 해서 들어온 경우가 많았고요. 들어와서 두들겨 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라고 해서 철수한 경우도 몇 있습니다. 유통 과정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나라가 크고 땅이 넓다 보니까 내가 이곳에 가서 뭐 다 섞어놓으면 되지 않나? 어렵습니다. 대기업 아니면은 브라질에서 오랫동안 기업한 사람들은 중간중간 지점에 유통망을 어, 만들어 놓고 물건을 이동하지만, 이 넓은 땅에서 <laughs> 한국에서 가져오는 자, 수천 개의 컨테이너의 물건을 가지고 온다고 해도 전국망에 깔다 보면은 그냥 가다가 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팔 때는 내 물건이 어디로 들어오고 또 어느 물건이 두-, 어디 거점에 그 창고를 두고 이 창고를 거점으로 해서 전국으로 배달할 수 있는지 이 인프라 만드는 게 엄청 까다롭게 힘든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유통망 회상을 이용하는 겁니다. 유통망 회상은 그냥 자기가 직접 수입을 해서 파는 것도 있지만 아니면 물건을 받아서 전국에 깔아주는 겁니다. 이런 회사는 거래하기 까다롭습니다. 많이 착각하시는 게, 아, 이런 유통망 회사하고 연결되는 사람을 찾아라. 그 사람한테 내 물건을 주면 이 사람이 팔고 그럼 십 퍼센트, 아, 원하면 십오 퍼센트라도 커미션 주겠다라고 하는데요. 그런 유통망 회사와 거래하는 이런 사람들은요, 까다롭고요. 일부는 크게 진짜 돈을 달랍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대기업에서 일할 때 한번 접촉을 해봤는데 딱 대놓고 얘기하죠. A라는 물류회사 아니면 뭐, 뭐 어느 뭐, 뭐 마트 회사하고 연결해 줄 테니까 나한테 현금을 얼마 줘라. 그들은 얘기하는 게 나도 사실 내가 다 먹는 게 아니다. 거기는 바이어하고 나하고 나눠 먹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바이어들은 그런 비리가 있으면은 당연히 해고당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서 이제 조심스러운 것이고요. 어쨌든 이런 유통망 회사와 바이어와 만나서 얘기를 한다고 해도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아니, 나는 십 불이니까 나머지는 당신 수입해서 다 뭐 깔면 되지 않아? 라고 하지만 그들은 그걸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브라질 전국에 깐다는 것도 이 물건 갖다가 그냥 갖다 놓은 게 아니라 배달비, 운송비, 또 거기 뭐 관리비, 또 직원비, 또 뭐 전기요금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니 십 불짜리 하나 갖다가 내가 팔아서 몇 개를 팔아서 돈을 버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물량을 원하고요. 이 물량을 유지하기까지 전까지 과정에 마케팅 비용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전체적인 십 불이면은 아 그럼 십 불, 그 제품에서 이 불, 이십 퍼센트는 마케팅 비용을 나한테 줘라. 무슨 말일까요? 예. 아니 십 불짜리 물건인데 내가 이 불을 돌려줘야 돼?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불이면은 아니면 팔 불만 받든가 아니면 당신 현찰로 이 불을 나한테 입금을 해주면 그 돈으로 새로운 직원을 채용하고 판촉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출판도 하는 등 비용으로 쓴다는 것이죠. 유통망 회사에서 그렇게, 어, 요구하는 게 별로 이렇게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왜냐? 그들끼리는 물건을 팔았는데 하자가 있을 경우, 아니면 반품했을 경우, 아니면 팔리지 않았을 경우, 그럼 누가 책임지냐 이겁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당신이 만들었어? 당신이 팔았어? 당신이 책임져. 나가 그거를 다 책임질 수는 없어. 그러니까 할래마고 말래마 이런 방식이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통망 회사라고 해서 그냥 두들겨서 아, 이 사람 만나면 뭐 다 되겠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까다로운 절차와 결론적으로는 자칫하면은 어, 내 물건을 올리면은 오히려 더 손해가 나겠네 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큰 유통망 회사에 올리는 제품 회사들은요, 대부분 박리다매로 돈을 벌던가 아니면 내 고유 제품을 홍보한다는 생각으로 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즉 온라인이라든가 자체 판매처가 있다라든가 하는데, 그냥 내가 조-, 내 물건이 어느 백화점이나 어느 곳에 많이 노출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내 거도 찾지 않나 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오히려 판매가 하면 할수록 적자 보면서도 판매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브라질이라는 나라에서 어떤 제품을 들어올 때 어, 그냥 다른 나라에서 인증받았으니 이곳에서도 인증을 받지 않을까. 그게 무슨 말이냐? 그냥 쉽게 통과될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굉장히 까다롭다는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에프디에이죠. 안전, 식품 안전 의약품 뭐 그런 곳에서 허가를 받은 것이니 뭐 브라질도 되지 않을까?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안비사라고 하는 식품 의약품이 따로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인메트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메트로는 이제 전자 기, 뭐 기기 이런 것을 이제 인증을 받는데요. 이게 제품 하나당, 제품 하나입니다. 회사에 대한 건 아니고요. 제품 하나당, 모델당 하나씩 하는데, 뭐 예전에 뭐 이천 불, 오천 불, 만 불 뭐 이런 시절도 있었고요. 지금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용이 꽤나 들어가고 또 인증받는데 오래 걸리고요. 어떤 거는 뭐 최악 한 오 년 이상 걸린 것도 봤고요. 우리 생각하기에 아, 보내면은 뭐 한 달 이내에 뭐 인증 주지 않을까? 그런 게 아닙니다. 복잡하고 까다롭고 뭐 이런 절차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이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한 K-뷰티, 그러니까 뭐 화장품들이 브라질에 못 들어오는 겁니다. 못 들어오게 막아서 아니면은 뭐, 뭐 여러 장벽이 있어서 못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이곳 현지에서 수입하려는 회사, 그러니까 반대로 한국에서는 만드는 회사니까 아, 브라질에서 누가 가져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브라질 바이어가 그것을 어, 수입할 수 있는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밟는 절차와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 허가를 가진 분이 거의 그러니까 많이 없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대리로 해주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A라는 회사가 브라질 들어오고 싶어? 그럼 내가 들어와서 시중에 깔아줄게. 그렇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비용이 월등히 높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감수해서 들어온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 그런 사례도 있고요. 왜 그렇게 했느냐? 일단 거기 가서 거점을 만들고 시장에 내가 일단 출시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 몇 년 지난 다음에 다시 사무실을 만들고 또 그 사무실을 통해서 모든 절차를 다 끝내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내 제품을 직접 들어와서 한다. 그런 얘기죠. 어쨌든 이런 인증 제도가 굉장히 까다롭고요. 제가 또 어, 오랫동안 이제 다뤘던 자동차 부품도, 그러니까 부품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완제품을 얘기를 하는데, 이 완제품에 대한 모델이 수십, 수백 가지인데 그것을 다 하나씩 하나씩 인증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일부 사람들은 어쨌든 간에 하나 두 개씩 밀수를 하던 조금씩 수입하던 해서 팔았는데, 그것을 이제 한국에서 이제 어떤 이제 중견기업이 내가 직접 해보겠다라고 <laughs> 시장에 뛰어들었더니 모든 절차를 다 밟아야 된다라고 해서 하는 와중에 그 부분을 보니까 말도 안 되는 <laughs> 겁니다. 그 비용이 너무나 많고 또 인증도 유효기간이 있어서 이 년에 한 번씩인가 다시 또 돈을 내고 어느 정도 수수료 정도 내는 거지만 그것을 또 다시 밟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 말도 안 되는 나라 아니냐. 말도 안 되는 나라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제도가 있고 또 말도 안 되게 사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외부에서 보시면서 아, 이거 잘못됐다 라고 손가락질하기 시작하면요, 밑도 끝도 없이 끝까지 싸우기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은 제 경험을 녹여서 알려드리는 것이니 참고만 하시고 다음에 또, 또 다른 또 경험담을 담아서 여러분에게 경제, 브라질 비즈니스 이야기 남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